템플 급속 충전기 풀세트 리뷰 시작합니다. 템플 우드블럭과 충전기, 테이프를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꼼꼼한 사용 후기 기대하세요. 5위입니다. 템플 우드블럭 LP5A 2단으로 멋진 연주를, 훌륭한 사운드 퀄리티를 경험해보세요. 템플 블럭으로 음악적 표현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3M 템플렉스 비닐 전기테이프 160, 40개. 튼튼하고 안전한 전기작업 필수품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4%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템플 고속 충전 어댑터로 놀라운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 USB와 C타입을 모두 지원하며 25W PD 충전으로 더욱 빠르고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 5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템플 차량용 충전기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USB와 C타입 포트 동시 충전으로 더욱 넉넉하게 C타입 케이블까지 포함하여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템플러 PD 가정용 고속충전기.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0W 충전과 C2C 케이블까지 포함된 이 제품을 11% 할인된 5,480원에 제공합니다. 강력한 성능으로 충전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적인 일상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